계속 올라가야지. 이제 이 좀비 깜짝이야. 이 자식, 아, 뜨거. 아, 뜨거. 이 자식, 이 자식, 아, 뜨거. 드디어 다 올라왔다. 휴. 이제 여기에서, 어? 저 녀석 뭐야? 왜 남의 집 위에. 자, 여기서 점프를 뛰면 안 돼! 뭐지? 아, 맞다. 이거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. 이거, 그보다. 뭐야, 갑자기 밖에 좀비들이 왜 저렇게 많아졌어? 아, 저 녀석, 또, Creeper? Creeper, 퍼야, 아, 따가, 아, 따가, 아, 따가. 저리 가. 저리 가란 말이야. 저리 가. 아, 따가. 저 creeper가 우리 집으로만 안 들어오면 안 돼, 들어와 버렸어. 오, 다행이다. 아, 진짜 다행이다. Creeper가 있었으면은 바로 터졌을 거야. 와. 아, 뜨거. 아휴, 요. 그러면은, 아, 잠깐만, 이거 말고, 요. 토끼고기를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. 나나, 나나, 나나나나나나나. 다 됐다. 어허허. 일단은 배는 일단 안 고프지만 미리 만들어 놓는 게 낫겠지. 자, 그럼 계속 한번 가보자. 으라라라라. 아, 맞다. 내가 신속의 포션을 넣어놨었다. 자, 이 신속의 포션으로 아, 뜨거, 아, 뜨거. 빠르게 이동을 한번 해보자. 어딘가는 분명 안전한 곳이 있을 거예요. 물론 우리 집보다 더. 어? 저 점프맵은 좀비들 못할 것 같은데? 좋았어. 바로 한번 가본다. 그래서 가자.
좀비들 얘 못 오나? 거미가 쫓아올 수도 있으니까 더 멀리 가자. 아, 좋았어. 좀비들 다 알아서 떨어지는구만. 그죠? 스켈레톤도 있잖아. 아, 진짜 저 새끼 어떻게 쳐? 아, 진짜 집으로 가. 위에 뭐야? 와, 완전 많아. 야, 야, 저리 가. 저리 가란 말이야. 저리 가. 오, 씨, creeper. 이씨, 거미라도 다 왔으면 될 텐데. 뭐야? 알아서 떨어졌네. 스켈레톤. 빗나갔다. 다행히도. 뭐야? 좀비랑 스켈레톤이 싸우네? 어떻게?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네! 어우, 뭐지? 방금 전에 좀비랑 스켈레톤이랑 같이 싸웠던 것 같은. 아테! 이 자식, 스켈레톤 이 자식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 다행이다. 와, 도대체 어떻게 돼먹은 거야, 이 세상은. 일단은 스켈레톤이 죽으면서 떨어뜨린 활이라도 조금 가져갔어. 넌 뭐냐? 제발 맞아라. 제발. 호이, 아. 자, 제발. 호이. 아, 마지막 한 발. 짜. 아, 이게 안 맞았어. 화살을 다시 먹을 수가 없네. 먹을 수 있다. 좋았어. 이걸로 한번 더 도전하자. 자, 이쪽에서 저쪽을 향해서 빵이야. 오! 맞췄어! 맞췄다, 맞췄다, 맞췄다. 와, 저게 맞네. 아무튼 이제 뭐야 넌. 넌 또 뭐니? 아, 뜨. 일단 화살, 또 얻었네, 화살을.
아, 뜨. 오. 에라 모르겠다. 될 때까지 가보자. 여기로 바로 점프. 그리고 이쪽으로 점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로 점프. 뭐야, 또 좀비랑 스켈레톤도 싸우고 있네. 이 빵이야. 제발 좀 죽어. 아씨, 화살 다 떨어졌네. 뭐라, 쟤들 진짜 왜 싸우는 거야? 어, 뭐야, 스켈레톤. 어? 화살 저건? 아, 그런데. 아, 좀비 사태. 이거 설마 몰카는 아니겠지? 몰카면은 진짜 몰카를 한 사람들 다.